네, 오늘은 저 혼자 시작합니다. 사실 제가 차를 바꿔서 네, 여기 있는 얘는 아니고요. 저기 있는 테슬라 모델 Y인데 아시다시피 가희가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이거를 사게 됐고, 그리고 왜 혼자 나오냐 하면 가영이랑 좀 개인적인 시간을 갖기로 해서 혼자 이렇게 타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방금 얘기한 건 다 거짓말입니다. 밀린 차였고요. 가영이를 데려갑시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봐도 봐도 신기한 것 같아요. 신호 빨간 거랑 다 알고 있고. 아니, 심지어 지금 이 버스 네 대 뒤에 차 한 대 서 있는 거 보이세요? 저 뒤에? 지금 저 끝에 카니발 한 대가 서 있거든요. 보이지도 않잖아요, 저희한테. 대단하다. 헤어잉.
모델 Y 끝났어?
Yeah.
어때?
지금 어때라고 물어본 거야?
어.
한 십오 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한 오 분밖에 안 탔지만.
끊을게.
아. <laughs> 아, 진짜 끊었어.
Hi. 제가 왔습니다. 오빠가 또 자동차에 대한 많은 얘기를 했겠죠?
아, 별로 안 했어. 오, 앞에 포르쉐.
알죠?
안 돼, 들어오지 마.
포르쉐. 하지만 우리는 테슬라.
여,
오늘의 시승차 테슬라.
여러분 안 궁금하시죠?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 비가 오네요, 갑자기.
그러니까요. Rainy day. 생각보다 비가 많이 옵니다.
와이퍼 어떻게 켜죠? 어떻게 켜?
이거 이거.
어디? 아. 어, 어, 아.
어. 맞다. 정답.
할 때마다 이걸 눌러야 돼?
모르겠어.
근데 이제 첫인상 어떠세요?
첫인상. 일단은 되게 넓어, 쾌적해. 그리고 진짜로 일단 이 시선이 붕 떠가지고 트럭 탄 느낌이에요. 우리 할아버지 그 논밭 갈러 갈 때 타는 트럭 같다.
그건 좀
겉으로 볼 때는 난 뭐 이 모델 쓰리? 다 똑같은 줄 알았거든, 솔직히. 근데 달라. 공간도 넓고 차체도 높고. 어, 근데 나는 이 차가 좋은 점이 있어. 하이 글로시가 많이 없어서 좋아. 전체적으로 약간 이, 이런 뭐랄까 맨질맨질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
모델 쓰리는 약간 바닥에 좀 푹 앉혀가는 좀 스포츠카 느낌이었는데, 어제 또 저희가 구일이를 살면서 처음 앉아보지 않았습니까?
그치? 아, 그치요.
네, 포르쉐 구일이를 앉아봤는데, 근데 또 이 포르쉐 성수 정말 친절하시더라고요. 매장 가서 저희는 솔직히 얘기합니다.
네.
차는 못 사지만 한 타도 되냐.
그치.
또 그렇잖아요. 포르쉐 매장 가면 좀 시승 말하기 좀 그렇고,
어. 맞아. 약간 뭔가 위축되는 느낌이 있단 말이지.
어, 약간 명품 매장 들어가서 입어봐도 되냐 못하잖아 우리가.
맞지, 맞지. 그치.
근데 흔쾌히 이렇게 타보라고 하셔가지고.
어. 맞아. 사실은 자동차 뭔가 이렇게 앉는 것도 가죽 다를까 봐 무서웠는데 다 아무 터치를 안 하시더라고요.
맞아. 어,
저희에게 관심이 없으셔서 좋았습니다.
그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오빠는 어제 어땠는데 솔직히 말하면 전 운전을 해보고 싶었는데 나이가 안 돼가지고 못 탔거든요.
맞아요. 이십육 세가 안 돼가지고 지금 이 차도 못 타고 어제도 타이칸을 운전 못했죠.
이 너무한다 너무해. 나 그래도 운전 경력은 꽤 되는데 아쉽습니다.
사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차 저 차 막 타보니까 그냥 요즘 불만을 가질 만한 차가 있나 싶기도 해.
음흠. 그게 다 기분 이상하는 것 같아.
어, 나이가 들었나? 그냥 그놈이 그놈이고 다 좋아요.
근데 오빠는 원래 자동차를 엄청 좋아했잖아.
응.
드림카가 뭐야?
아, 이것도 얘기하고 싶은데 어제 타이칸을 타보니까 타이칸도 드림 카 중에 하나였거든요.
네. 응.
사라졌습니다. 좋은 건 알겠어요.
어, 어.
그리고 그냥 로고가 예쁘고 차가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그렇게 밟지도 않고 제가 그냥 솔직히 그냥 여자 꼬실 거면 살 것 같은데 뭐 난 이미 여기 지금 물고기가 잡혀 있는데.
맞아. 어. 어. 예?
네?
제가 잡힌 것 같으세요?
네.
잠깐 여기 쉬고 있는 겁니다.
그래요?
네, 휴식 중.
왜 온 거죠 우리 여기?
간식 먹어라!
먹을 거야 진짜로?
네.
어, 좋아?
아, 나 어떡해. 나 살, 살 좀 빼야 되는데.
가영이?
어, 지금 최대 몸무게야.
그래 보여.
원래 말 <laughs>
그래. 가영이도 약간 모델 쓰리에서 모델 Y 됐네.
추석 때 할머니가 나한테 통통하게 보기가 좋다 그러는 거야.
우와, 할머니가 보기가 좋다?
<laughs>
정정합니다. 모델 X. 그럼 더 가볼까요?
네? 안 돼!
아니 여기 휴게소 별로인 것 같아.
알았어.
처인 휴게소 가자. 새로 생긴 거.
그래, 저희 나라.
그래?
근데 진짜 그냥 원이다, 얼굴이.
원?
어, 원.
원!
Two, one, two, three, four. 빠세미, 빠세미, 빠세미.
난 그거 아니라고. 나는 에픽하이 원이었다고. 갑자기 뭘 빠쌤이야.
<laughs> 오빠는 오늘 나랑 하고 싶은 게 뭐야?
뭐 너랑?
응.
아, 나는 차를 시상으로 나왔는데 너가 나온 것뿐인데?
예? 하긴 오늘 나한테 안 나와도 된다 그랬잖아.
얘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어 모델 Y 만난다고 해가지고.
쉬쉬쉬 가. 지금 집중해야 돼. 노면 소음이 어떤지, 풍절음이 어떤지. 차가 엄청 조용하진 않네.
이거?
터널 들어오니까. 어.
그러네. 이 유리들이 시원하다!
저, 저건 뭐야?
뭐야?
저 팔 한번 찍어주세요.
어, 저분 그러게 스웩 있으신데?
어, 저건 뭐지? 어, 아날로그 깜빡이를 켜고. 어.
그래서 저희는 처인 휴게소로 왔습니다. 처인. 나는 근데 이 색상이 되게 마음에 들어.
이 기본 컬러야. 돈 안 들음.
아, 진짜?
응.
기본 컬러인데 좋네. 잠깐만. 그러면 이제 차를 나 잠깐 이제 자동차 제대로 또 보여줘야지.
예? 가방까지 넣고?
네. 일단은 굉장히 쉐입이 매끌매끌하게 빠졌습니다. 엉덩이가 매끈해요.
가영이 근데 통통해서 너무 웃긴다.
아니라고.
약간 잉어가 움직이는 것 같아.
오빠가 더 통통하거든. 내가 장난 받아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 그렇게 하면 내 쓱낸디.
<laughs> 진짜 이게 뭔가 몽글몽글한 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
와, 대박. 근데 가영이 휴게소 가서 또 뭐 할 거라고? <laughs>
아니, 뭐라고 해.
뭐라는 거 아니야, 너.
나는 계속 배고파.
<laughs>
나는 계속 배고파.
이거, 이건 왜 이렇게 접었어?
커서.
아, 진짜?
응. 바지가 수선 못, 수선 못한대.
아, 그러면 바지 수선비 아끼려고 지금 잘 먹는 건가 보다.
어, 빨리 바지 말고. 나한테 뭐라지 마.
예?
엉덩이가 예, 예쁩니다.
갑자기? <laughs> 갑자기? 그냥 소감을 말해주세요. 어차피 우리가 뭐 이 차 나온 지 한참 됐어요.
아, 차 소감?
어.
일단은 시야가 확보가 돼서 좋다. 넓어가지고. 그냥 나는 막 이렇게 화려한 게, 화려한 거보다 깔끔한 걸 좋아하거든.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화려한 차는 뭐 있어, 너 마음속에?
아, 내가 생각할 때 화려한 거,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그릉, 다미옹 그릉, 아하, 다미옹 그릉, 뚱딱딱 뚱딱딱.
예? <laughs> 진짜 에이디에이치디 아니야, 이 정도면? 와, 나 지금 뭔가, 뭔가 했어.
갑자기 생각이 났어. 아, 갑자기 생각이 났다고. 그럴 수도 있잖아. 아니, 다미옹 그릉, 아하, 뚱딱딱 뚱뚱딱 뚱.
다미온이 뭐야? 그 한정식집 아니야? 왜 저래? 뭐 하시는 거죠? 뭐야 그게?
어, 차 표정.
예? 와, 이제 근데 휴게소에 전기차 충전기 진짜 많다.
헉, 진짜 많이 늘었다.
그지?
어. 어, 삼백오십 킬로와트, 이백 킬로와트. 전자레인지는 칠백 킬로와트. 아닌가?
칠백 와트.
칠백 와트.
전자레인지 칠백 킬로와트면 음식 뭐 <laughs> 핵 융합합니다.
<laughs> 아, 이게 훨씬 높아, 그러면?
당연하죠.
아.
전자레인지 돌린 힘으로 이
<laughs> 난 전자레인지가 높은 줄 알았어. 왜 계속 나 약간 바보 취급해? 바, 나는 뭐 바보인데 나 뭐, 나는, 나는 어, 똑똑하지도 않고 어, 살도 찌고 어, 좋겠다. 참말로 좋겠다.
아저라노?
밉상아.
<laughs>
아, 마음 같아서는 만두도 먹고 싶고 핫바도 한 개 먹고 싶고 붕어빵도 한 개 먹어야 되고 빵도 여기 방금 본 앙버터빵 먹어야 했고 호두과자 마무리로 딱 사갖고 가고 싶다. <laughs> 아, 난 그렇게 왜 계속 돼지 취급해.
아무도 안 했는데? 제발 저리지? 오! 가영이! 가영아 저기서 뭐해? 너 저 아저씨랑 뭐해? 가영이 언제 또 이 모델도 했어 이거. 대박. 그렇게 두 개나 시켰지?
아니야, 입이 두 갠데 그러면.
떡볶이랑 야채바랑.
근데 둘 다 알뜰이라서 둘이 합해서 육천오백 원이었어.
근데 너는 이제 가격을 합칠 게 아니고 칼로리를 합쳐봐야 되기 때문에.
아니, 떡볶이가 진짜 먹고 싶었단 말이야. 내가 진짜 먹고 싶었는데 못 먹게 할 거야?
다름이 아니고 뭘 못 먹게 다 주문했구만. 아, 근데 이 휴게소가 다른 게 아니고 전망이 미쳤네요. 이 차덕들이 미치는 전망. 와, 실시간으로 달려오는 차. 오, 엘에스다.
근데 맛있는 것도 원래 같이 먹어야 더 맛있는데, 근데 혼자 먹어도 맛있네.
<laughs> 와, 이거 바람, 바람 영상 하나 찍어드려야겠다. 보이시나요? 고속도로 저 멀리? 일 차로에 왜 차가 없나 했는데 저기 지금 일 차로에 제가 다 막고 있어. 그거 다 하류차로 추월한다, 사람들이.
어, 그러네.
어, 포르쉐다 심지어.
왜?
카이엔, 법인차. 와, 이 뒤에 줄 서 있는 거 봐, 얘 때문에.
그러네. 이러면 안 돼. 원래 이 차로가 주행차로, 일 차로는 추월차선이기 때문에 일 차로가 편하다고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
갑자기 똑똑해지네.
맛있는 걸 먹었잖아. 벌써 어두워졌어.
그러네.
너 많은 걸 먹었나 봐.
지금 해가 졌죠?
졌습니다.
저희가 지금 주식을 보고 나오느라 이렇게 됐습니다.
네네. 괜히 봤어요. 네, 장이 요새 너무 혼돈의 카오스여가지고 출혈이 큽니다.
그러면 차 못 사드리나요, 아버님?
아버님 차 뺏어와야 됩니다, 지금.
예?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죠, 그거는?
뭘요? 아, 말리부?
고장난 거를?
일단 한번 그 심장을 바꿨고요.
어, 근데 쉐보레에서 그걸 또 바꿔줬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오래 탄 차는 또 이제 센터에서 처음 보셨는지 심장을 새로 바꿔주셨습니다. 결함이 있다며.
그게 가능해?
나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아빠가 아니면 거짓말 치는 건가? 아, 엄마가 빨리 차 바꿔버리라고 할까봐. 근데 그리고 나서 또 차가 멈췄다. 큰일이다. 하지만 아버지는 전혀 개의치 않으시고 열심히 차를 타고 계신다.
그래서 그 주식이 얼마 되, 얼마까지 올라갔었죠, 그때? 사천까지 올라갔었죠?
그쵸?
그러면, 어, 근데 이 차 못 사네, 그러면?
아, 이 차는 안 돼?
어.
얼마야 이거?
이거 오천이백구십구.
아...
사천대 차가 뭐가 있죠?
근데 지금 사천대를 볼 게 아니야.
아, 그러네. 지금 얼마 됐죠?
지금 이천삼백입니다. 하, 쉽지 않네요.
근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버님 이 차 타는 거, 그래도.
근데 아빠가 이 차 사면은 아, 이게 불편하네 하면시롱.
함시롱?
네, 함시롱. 너무 많은 불편을 토론, 토하실 것 같아요.
아.
너무 모든 게 새로우니까. 심지어 아빠 차 오토 홀드 아예 없거든요. 그리고 그 무조건 파킹 브레이크 넣어야 되는 그 올렸다가 내리는 거 알죠? 이게 없는 거를 신기해하셨어요.
그리고 그거 사각지대 경보장치 없죠.
그 아예 없죠.
전방 센서 없죠.
없죠.
뭐 긴, 네, 뭐 긴급 제동 장치 이런 거 없죠.
뒤에도 없고 옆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전혀 없죠.
그다음 around view 없죠.
네, 에어백은 있어요.
그거 당연히 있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정말 완전 완전 초초초초초초초초 초 기본으로 사셨기 때문에 아버지가.
오, 근데 테슬라 Autopilot
좋아요? 어때? 달라? 다른 차랑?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어.
에프에스디 안 되지. Full self driving 완전.
어우.
아, 그러네. 차 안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거 아예 모르겠네. 미국은 진짜 목적지 찍고 출발 누르면 지가 거기까지 알아서 가더라고요.
그럼 사람 없이도 진짜 운전하는 거네? 테슬라가 미래인가? 테슬라 주식을 사야 되나? 어, 근데 밤에 예쁘다. 지금 셀프 드라이빙 중인가요?
그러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서 계속 차로를 벗어나려고 해요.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뭐요?
저희의 마음도 불안정하니까요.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뜻하는 겁니다.
아주 주식에 빠져버렸네요.
저는 빠진 게 아니에요. 잃은 돈만 받고 싶어요. 원금 회수.
흔한 이 도박 영화에 많이 나오는.
아, 다 그런가요?
예, 결국 마지막까지 다 날리고.
탕진하고 나가시나요?
그럼요.
그래서 빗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에 좀 위로가 돼. 뭔가 이렇게 토독토독토독 하면서 날 되게 다독여주는 느낌이야.
근데 비도 내리네.
그런 말 하지 말랬지?
하락장인가 보다. 하락장.
어, 갑자기 우두두두 내리네.
시장은 공포에 떨고 있다.
내 돈 다 날아가면 어떡해?
날아가면?
영원돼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있지.
어...
근데 그렇게 감정에 휘둘리면 더 이름.
그래, 이성적으로 판단하자.
Yeah. 근데 진짜 이게 자율주행이 진짜 완벽히 되는 날이 오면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응, 응.
저는 요즘 든 생각인데 지금 뭐라 그러지?
지금 이 순간.
결국 지하철도 의미가 없어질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우리 그냥 발레 파킹 하듯이 내려주고 갈 거 아니야, 차는.
오, 그러네. 그치.
혼자 충전해서 올 거고.
어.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은 어디에 모일까요? 지금은 뭔가 이 지하철로 인한 이렇게 핵심지가 됐지만 그때는 그런 게 의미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어딜 찾아갈까 결국?
다 분산될 수도 있겠다. 이제 이동이 편한 곳으로 많이 갔다면 다들 자연으로 간다든지 뭔가 장소와 시간과 편의성을 구애받지 않게 되지 않을까?
뭔가 나는 그러면 반대로 진짜 원하는 데를 갈 것 같아.
음,
예를 들어 지금 어느 지역에 가려면 아 거기 주차 어려워, 뭐 멀어, 뭐 차가 많이 막혀, 그런 게 없어지고 진짜 내가 먹고 싶은 거나 그런 데가 더 경쟁력이 높아지는 거지.
음, 좀 더 특색 있는 공간들이 더 잘 되겠다.
어, 그럴 것 같아.
그러네, 뭐 주차 자리 영자리 뭐 이런 것도 전혀 상관없어질 거고. 내가 좋아하는 행궁동도 갈 때마다 주차 자리 없어가지고 너무 복잡하고 힘들다, 이가.
그러니까
근데 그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거 아니야.
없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차 타면 뭐 이 가죽이 뭐 이러니 뭐 유리가 이러니 뭐 저런 얘기만 하잖아요.
그치?
근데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핸드폰처럼 되지 않을까 저 그 생각 많이 하거든요.
음,
지금 뭐 아이폰 십오, 십육, 십칠 크게 신경 안 쓰는 수준이 좀 된 것 같아요. 발전도 딱히 없고.
맞아. 솔직히 이거보다 더 나은 성능 뭐가 필요하지 싶은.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있으면 차가 뭐 조금 더 조용하고 뭐 안에 가죽을 뭘 발랐니 이런 거보다도 그냥 이게 거실처럼 되는 거니까 누워서 그냥 유튜브 볼 거 아니에요, 자거나.
음,
그러면은 지금 테슬라가 그 저가형 차를 만드는 게 프린터 팔듯이 옛날에, 아니면 닌텐도가 기계 팔고 팩으로 돈 벌듯이, 뭐 혹은 지금 네스프레소 기계가 캡슐로 돈 벌듯이 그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닐까.
음, 음.
소프트웨어 팔아서 결국. 그럼 결국 미국 아이폰, 그럼 테슬라 결국 될 거고, 우리는 안드로이드 체제 넣고 현대차가 삼성 갤럭시처럼 돼가지고 중국은 자기네 소프트웨어랑 자기네 하드웨어 해가지고 중저가를 싹 다 먹는. 맛있어?
나도 한번 먹방 찍어봐야겠다.
벌써 재미없죠? 벌써 노재미죠?
오빠가 더 노재미.
예?